풍요로운 선진국의 이면. 캐나다는 오늘날 풍요로운 선진국으로 인식된다. 우리나라의 백 배나 되는 광활한 영토, 한반도로 따지면 사십 배, 풍부한 천연자원, 때묻지 않은 청정자연, 일 인당 오만 달러에 이르는 높은 국민소득, 잘 갖추어진 사회보장제도, 자유경쟁을 중시하는 미국과 달리 오랫동안 영국의 지배를 받았던 탓에 캐나다에서는 유럽식 사회보장제도가 나름 잘 갖춰져 있었음. 그리고 대처도 없었고, 다양성을 존중하는 민족, 인종정책. 미국이 하나의 국민이라는 기치 아래 용광로 속으로 녹아들 것을 강조한다면 캐나다는 서로 다른 개성을 존중하는 모자이크를 지향하고 있음. 물론 캐나다의 다문화 정책은 문제도 있다. 선진국치고 높은 경제성장률과 안정된 경제현황. 글로벌 경제위기 속에서도 꾸준히 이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 있음. 하지만 이런 캐나다에도 어두운 이면이 짙게 드리워져 있으니 무엇보다 이웃나라 미국의 힘과 영향력이 너무나 거대하다는 것이다. 특히 냉전시대를 거치면서 미국은 캐나다를 마치 자신들의 졸개로 여기는 경향이 있어서 우리 오십일 번째 주 하하하 미국 베트남 전쟁에 파병해주라는, 너희 땅의 소련을 견제할 핵미사일 기지를 건설하고 싶다는 이런 요구들을 끊임없이 하고 있었으니 이는 평화롭고 조용히 살고 싶었던 캐나다인들의 뜻에 반하는 일이었다. 때문에 한때 캐나다 수상은 이렇게 항의를 하기도 했었다. 트뤼도 수상, 당신들 옆에서 사는 것은 마치 큰 코끼리 옆에서 자는 것과 같소. 당신들이 아무리 친절하고 얌전한 맹수라고 해도 그 옆에서는 움찔거리거나 잠자는 소리 하나하나가 다 신경 쓰인다고요. 하지만 미국 덕에 국방에 거의 신경을 안 쓰는 상황을 보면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다. 또 다른 문제점은 퀘벡의 분리 독립 움직임이다. 칠십 년대 분리주의 과격파들의 잇따른 테러 때문에 천구백팔십 년 캐나다는 퀘벡 주민들을 대상으로 국민투표를 실시했는데 이때 육십 퍼센트가 반대하여 퀘벡 독립은 무산되었지만 팔십 년 당시 실시간 개표 현황 사진이다. 십오 년 뒤인 구십오 년 두 번째 투표에서는 사십구 점 사 퍼센트 찬성이라는 아슬아슬한 표 차이로 부결된 바 있었기 때문이다. 따라서 언제 다시 분리 여론이 불거질지 모르고 그때가 되면 캐나다가 쪼개지지 않을 거라 누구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런데 퀘벡이 진짜로 분리된다면 퀘벡 하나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 만약 캐나다에서 퀘벡이 빠져나간다면 이렇듯 캐나다 영토의 일부는 서로 떨어진 월경지가 되고 그렇게 되면 본토에서 떨어져 나간 노바스코시아, 뉴펀들랜드 등의 미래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이다. 동서로 떨어졌던 파키스탄이 파키스탄 방글라데시로 나뉘었던 것만 봐도 그렇고 게다가 뉴펀들랜드는 캐나다 연방에 속하기를 계속 거부해오다가 사십구 년 주민투표를 통해 가장 뒤늦게 캐나다 연방으로 들어온 역사가 있음. 또 캐나다 지디피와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국력면에서 호주 수준으로 추락하게 된다.